반갑습니다 여러분, 퀘라개러지의 퀘라입니다. 이번에 로지텍 지 백이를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하면서 게이밍 헤드셋도 할인을 하더라고요. 같이 구입한 제품은 아스트로 게이밍 헤드셋 A10이라는 모델이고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스트로라는 브랜드는 헤드셋 회사로 유명하다고 해요. 로지텍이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 아스트로 이름 그대로 쓰고 판매를 한다고 하던데 아마도 에이에스나 이런 부분은 로지텍에서 해줄 것 같아요.
구독, 구독.
로지텍 마우스 지 백이 영상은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었는데 회사에서 개봉을 하고 영상을 찍고 만들고 있었고 집에 도착하니까 이게 또 도착해 있어서 게이밍 헤드셋은 집에서 지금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 이틀 사이에 촬영을 두 번을 하는 거죠. 편집이 많이 어렵던데 그래도 뭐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온 박스 그대로고요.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가운데만 직 붙여놓은 게 아니라 모서리로 다 이렇게 붙여놨어요. 언박싱용 칼 저번에 한번 보셨죠? 한번 잘라볼게요. 항상 얘기합니다. 칼은 바깥쪽으로 안 다치게 바깥쪽입니다. 이야, 이 날을 진짜 한번 갈아야 되는데 칼 가는 아저씨 안 오나? 뭐 뭐야? 전부 박스 아니네? 뭐 이렇게 됐어. 박스 안에 뭐 더 들은 건 없어요. 구성품은 일단 아스트로 A10 밀봉실은 붙어있는 게 이건 뭐지? 아, 무슨 국가 기밀을 넣어놨나봐요. 안에 있는 것도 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속았네. 당했네요. 뭐 칠 점 일이 어떻고 저떻고 하고 설명을 해놨던데 칠 점 일이 직접적으로 지원되는 헤드셋이 아니라 이렇게 유에스비를 꽂아가지고 칠 점 일 채널 사운드 카드 여기로 이제 칠 점 일 채널 소리를 들려주는 것 같아요. 참 중국스럽게 생겼네요. 그죠? 뭐 놔두면 어딘가 쓸모가 있겠죠. 그리고 잘못 봤나? 이 헤드셋 거치대도 같이 넣어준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그건 따로 없네요. 나중에 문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밀봉실은 여기 붙어있네요. 박스를 보면 아스트로 A10이라고 되어 있고요. 피씨, 맥, 엑스박스 원, 플레이스테이션 포, 모바일까지. 데이터 케이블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케이블 다 쓸 수 있는 거죠. 뒷면을 보면 A10 게이밍 헤드셋, 게임 대회의 사진을 인쇄를 해놓은 것 같아요. 와이어, 음, 유선. 저는 무선 헤드셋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예전에 좀 오래됐지만 무선 헤드셋을 쓰다가 delay라는 걸 잘 몰랐는데 그때 delay를 처음 알았어요. 라스트 오브 어스를 하던 때였는데 그 어떻게 연결해가지고 쓰는 중에 소리가 한 템포 늦다는 걸 잠깐 느껴가지고 티비로 다시 틀어보고 헤드셋으로 들어봤는데 이게 소리가 너무 아 진짜 한 일 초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총을 팡 쏘면 화면은 나가는데 소리가 일 초 있다 팡 팡! 그래서 전 무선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요즘엔 뭐 기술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뭐 블루투스 뭐 오 점 영까지도 나오고 한다는데 delay가 거의 없다고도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그래도 저는 잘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요 스티커 떼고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음, 스티커가 왜 이렇게 붙어있지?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박스를 열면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여기가 붙어있어요. 잘 떼지지 않게 같이 들리게. 이렇게 보니까 꼭 무선 같다. 아, 이게 선이구나. 아, 이 케이블을 꽂고 꽂는 거네. 아, 이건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떼가지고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하면 되니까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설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 구성이 좋아. Stop! Do not return your gear to the store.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오, 오호, 와, 이런 설명서는 또 처음 보네. 아스트로 A10 케이블 쪽에 볼륨 휠, 케이블 끝엔 한국어로 적혀있네. Inline volume control cable. 볼륨 컨트롤 할 수 있는 케이블이겠죠. 그리고 플립 음소거 마이크. 마이크를 밑으로 내렸을 때는 마이크가 실행이 되고 이쪽으로 접으면 마이크가 이제 꺼지는, 음소거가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뒤쪽엔 quick start guide네요. 피씨나 맥 같은 경우에는 그냥 꽂으면 되고, 엑스박스는 패드에 꽂으면 되고, 플레이스테이션도 마찬가지로 패드에 꽂으면 되고, 모바일도 패드에 꽂으면 되고, 아, 휴대폰에 꽂으면 되고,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사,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케이블 하나로 이렇게 꽂으면 되지만, 피씨나 맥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마이크하고 스피커하고 분리해주는 케이블이에요. 방송 진행하면서 한 번씩 이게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또 판매를 할 때 A10의 색깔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빨간색, 지금 제가 구매한 빨간색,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용 파란색, 그리고 엑스박스용 초록색 이렇게 있었는데 기능이나 성능은 다 똑같아요. 근데 왜 빨간색을 굳이 구매를 했냐면, 잠깐 설명에서 말씀드렸던 이 케이블, 마이크와 헤드셋을 분리해주는 이 케이블이 플레이스테이션 사나 엑스박스 원용에는 들어있지 않다고 했어요. 이게 아무래도 방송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 파란색 사고 싶었는데 그냥 빨간색을 구매했어요. 빨간색, 빨간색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게 구매를 했어요. 어, 케이블이 굉장히 짱짱해요. 굵기도 굵고, 잘라봐야 뭐 알겠지만 뭐 자를 일은 없겠죠. 굉장히 탄성도 좋고 말랑말랑하고 굵어서 되게 좋아요. 다른 케이블들은 조금 선이 얇았거든요. 여기 볼륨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휠이 붙어있고, 어, 선 촉감 되게 좋다. 진짜 진짜 단단하다. 이게 아무래도 볼륨을 조절해야 되니까 헤드셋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긴 부분이 컴퓨터나 콘솔 쪽으로 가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꽂고 하나는 헤드셋, 하나는 마이크 이렇게 꽂아주면 사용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대망의 헤드셋. 음, 어우, 스피커 첫 느낌 되게 좋아요. 사만 구천 원인가? 그렇게 주고 샀는데 어, 그 느낌 치고는 되게 좀 고급스러워요, 느낌이. 아까 잠깐 얘기했던 플립 음소거 마이크, 내리면 마이크가 실행이 되고 접으면 음소거가 되는 시스템이에요. 마이크도 되게 유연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안에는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마이크 케이블인 것 같아요.
음, 딱딱하게 안 돼 있어요. 고무로 돼 있어서 이렇게 덜렁덜렁하고 움직일 수도 있고, 컴퓨터에 붙여가지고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늘어나는 부분이고 여기도 늘어나는 부분이고 이쪽에도 말랑말랑하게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 귀 쪽에도 당연히 스펀지가 돼 있어요. 떼는 건 아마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떼면 다시 못 붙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살짝 당겨보니까 탄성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꺾어도, 웬만큼 꺾어도 부러지지가 않아서 되게 좋다고 해요. 이게 좀 탄성이 그리고 있어야지 귀가 좀 덜 아파요. 이게 근데 내 머리에 좀 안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잠깐 착용. 아씨, 이게 살짝, 아, 좀, 아, 이게 조금, 뭐가 조금 아쉬운데. 되긴 되는 것 같은데, 뭐 조금 아쉬운데. 게임에 몰입하면 뭐 사이즈야 뭐 신경 안 쓰이겠죠. 뭐 게임에 몰입을 하면 사이즈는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아... 자, 케이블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일단 세컨 폰에 유튜브 보고 있었거든요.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오, 좀비 소리, 막 여자 좀비 소리 고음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들리는 것 같아요. 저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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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것 같아요. 저음이 그렇게 막 세지도 않고 헤드셋을 적당히 울려줘서 귀에 그렇게 부담도 되지 않고 고음과 저음이 굉장히 어, 잘 어울려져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막귀라서 그런가? 뭐 아무튼 듣는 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들려요. 굉장히 괜찮은 헤드셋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스트로 A10 게이밍 헤드셋 언박싱 해봤고요. 간단하게 휴대폰으로 소리도 들어봤습니다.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소리를 뭐 깊게 잘 몰라서 판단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 주관적인 생각에는 아까 저음이 세게 나오는 노래도 그렇고 좀비들 시끄럽게 막 캬캬 소리 지르는 것도 그렇고 카랑카랑한 소리도 귀에 쏙쏙 잘 들어오고 저음 쿵쿵 때리는 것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귀로 들어왔어요. 고음, 저음 둘 다 저하고는 맞는 것 같아요. 게임 하는 데만 사용하시는 분들 같으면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가격도 이번에 세일을 해서 사만 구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 앞으로 이 녀석하고 많이 친해져야 할 것 같아요. 다른 헤드셋들은 불태워버릴 것 같아요. 아무튼 즐겁게 게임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봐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퀘라개러지의 퀘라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